안녕하세요. 우리의 옛 전통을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우리가 조상님께서 돌아가신 날이나 명절에 제사나 차례를 지내게 되죠. 물론 종교적이거나 다른 이유로 제사를 지내지 않는 사람은 예외겠지만요. 그런데 이렇게 제사나 차례를 지낼 때 꼭 올려야 하는 과일이 있죠. 바로 대추, 밤, 감, 배, 이걸 조율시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늘은 조율시이의 고상한 의미와 조율시이가 맞는지 조율이시가 맞는지 그 유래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꾹 눌러 주시고요. 좋아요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제사상에 빠지지 않고 오르는 대추, 밤, 배, 감에는 그 심오한 뜻과 자손에 대한 기대가 있다고 하죠. 퇴계 이황 선생의 종가 차례상에는 멜론이 올라갔고요. 고산 윤선도 선생의 종가 제사상에는 오렌지가 올라간다고 하는데, 우리도 이젠 전통 과일만을 고집하던 시대는 지났다고 할 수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사를 지내는 대부분의 가정이 불문율처럼 지키는 것이 바로 대추나 밤, 감, 배 이 네 가지가 제사상에 올라간다는 것이죠. 이 과일을 올리는 이유는 과일이 상징하는 고상한 이유도 있지만 이들은 모두 다른 이유가 더 큰데요. 그것이 바로 조상의 음덕이라고 하죠. 그건 가문을 빛낼 벼슬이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네 가지 과일의 고상한 이유와 과연 어떤 음덕이 있는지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먼저 대추인데요. 대추는 조라고 하죠. 대추나무 조. 이 대추나무는 암수가 한 몸이란 말을 들어보셨나요? 대추나무는 암수가 한 몸인 특별한 나무라고 합니다. 꽃 하나에 반드시 열매가 맺히고 나서 꽃이 떨어지는데 헛꽃은 절대로 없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사람에 비유한다면 사람이 태어났으면 반드시 자식을 낳고 죽어야 한다는 뜻이랍니다. 또 대추는 통시로 씨가 한 개랍니다. 그래서 절개를 의미하고 순수한 혈통과 자손, 후손의 번창을 기원하는 의미도 있답니다. 이외에도 대추는 붉은색으로 임금님의 용포를 상징하고요. 씨가 하나이고 열매에 비해 그 씨가 큰 것이 특징이므로 이건 왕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왕이나 성년이 될 후손이 나오기를 기대하는 의미와 죽은 혼백을 왕처럼 귀히 모신다는 자손들의 정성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대추나무는 한 그루의 수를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열매가 달리는데 이건 자손 번창이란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제사상에서 그 첫 번째로 대추를 놓는 이유가 바로 이 자손 번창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대추는 음력 칠월에 꽃이 피어서 추석 때 먹는 과일인데 엄청 빠르게 진행되죠. 이건 결혼을 늦게 해도 자식은 일찍 보라는 의미도 담겨 있다고 하네요. 또 결혼식 폐백에서 보면 어르신이 신부의 치마폭에 대추를 던져주는 것도 같은 의미인데요. 혼례를 치른 신부가 시부모님께 폐백을 드릴 때 시부모들이 대추와 밤을 한 움큼 새 며느리의 치마폭에 던져주는 것도 아들, 딸 구별하지 말고 대추 열리듯이 자식을 많이 낳아 자손을 번창케 하라는 의미가 있죠. 그리고 대추는 여러 사람한테 이롭다고 하죠. 중국 속담에 하루 대추 세 알을 먹으면 평생 늙지 않는다 이렇게 했대요. 그 때문인지 대추 역시 배와 함께 신선히 먹는 과일로 꼽혀서 어르신들은 대추는 볼 때마다 하나씩 먹으라고 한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밤인데요. 밤율이죠, 율. 밤나무는 뿌리를 파보면 백 년이 지나도 처음 발한 껍질이 그대로 남아있는 특이한 나무라고 하네요. 다시 말해 땅속에 있는 밤톨이 씨밤, 그러니까 생밤인 채로 달려있다가 밤의 열매가 다 열리고 난 후에 씨밤이 썩는다고 합니다. 보통의 다른 나무들은 씨앗이 땅속에서 썩어 없어지는데 밤나무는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밤은 자신과 조상과의 영원한 연결을 상징하는 의미가 있다고도 하죠. 자손이 수십, 수백 대에 내려가도 조상은 언제나 한결같이 이어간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조상을 모시는 위패나 신주는 반드시 밤나무로 깎는다고 합니다. 어린애가 성장할수록 부모는 밤의 가시처럼 차츰 억세어졌다가 이제는 품 안에서 나가 살아라 하며 밤송이처럼 쭉 벌려주어 독립된 생활을 시킨다는 것이랍니다. 그리고 또 밤은 한 송이의 씨알이 세 톨이랍니다. 이건 삼정성, 그러니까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한 알이나 두 알이 있는데도 헛것이 두 개나 한 개가 꼭 있어 세 톨이라 할 수 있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사진에서 보는 이 바로 배인데요. 그거 참 얄궂게 생겼죠. 배는 껍질이 누렇기 때문에 황인종을 의미하고요. 오행에서 황색은 우주의 중심을 나타낸다고 하는데요. 바로 흙의 성분인 것이고요. 이것은 바로 우리 민족의 경지를 나타내기도 한데요. 배의 속살이 하얀 것은 우리의 백의민족에 빗대어 순수함과 밝음을 나타내 제물로 많이 쓰인답니다.
또한 우리 조상들은 배는 씨가 여섯 개여서 지금의 장관격인 육조, 그러니까 이조, 호조, 예조, 병조, 형조, 공조, 이 육조 판서를 의미함으로 자식들이 이러한 벼슬에 오르기를 바랬다고 하네요. 기원전 이 세기 때 인물인 동방삭 아시죠? 이 동방삭은 배는 신선의 땅에서 자라는 나무이므로 먹으면 신선이 된다고 했고요. 조선시대 지복유설에도 보면 배이자는 가슴에 이로운 과일이라 이렇게 쓰여 있대요. 이런 정도 의미가 있는 과일이니 배는 제사상에 올라갈 충분한 자격이 되는 과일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 마지막으로 감, 그러니까 감나무 씨죠. 여러분 이런 속담 들어보셨나요? 콩 심은 데 콩나고 팥 심은 데 팥난다. 이건 당연한 이치지요. 이런 것이 천재의 이치인데 감만은 그렇지 않대요. 감의 씨앗을 심으면 감나무가 나지 않고 대신 고염나무가 나는 것이랍니다. 정말 이상하죠. 도토리만한 고염은 생김새는 감과 비슷하지만 떫어서 먹지는 못하고요. 감의 씨앗이 고염나무가 되어 삼 년이나 한 오 년쯤 지났을 때 기존의 감나무를 잘라서 이 고염나무에 접을 붙여야 그 다음 해부터 감이 열린다고 해요. 이렇게 태어나는 감나무가 상징하는 것은 사람으로 태어났다고 해서 다 사람이 아니라 가르치고 배워야 비로소 사람이 된다는 의미랍니다. 가르침을 받고 배운 데는 생가지를 칼로 째서 접붙일 때처럼 아픔이 따른다고 그럴듯한 해석도 내놓았죠. 그 아픔을 겪으며 선인의 예지를 받을 때 비로소 하나의 인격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이래요. 또 감나무는 아무리 커도 열매가 한 번도 열리지 않는 감나무를 꺾어보면 속에는 검은 신이 없고요. 감이 열린 나무는 검은 신이 있다고 합니다. 이것을 두고 부모가 자식을 낳고 키우는데 그만큼 속이 상하였다 하여 부모를 생각하여 놓는다고 합니다. 또 감은 씨가 여덟 개여서 팔방백, 그러니까 팔도관찰사, 뭐 팔도감사라고도 하지요. 이걸 의미하는데요. 요즘 도지사격인 팔도관찰사가 후손에 나오라는 의미랍니다. 우리나라를 팔도강산이라는 말도 아마 여기서 나왔을 법하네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배의 씨가 여덟 개라서 팔도관찰사를 의미하고 감이 여섯 개라서 육조를 의미한다고도 하지만 이건 예로부터 문중제사 등에서 전해온 이야기로 과학적인 근거는 없고요. 사실 배의 씨앗도 최고로 열 개까지 있는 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하게 알기 위해 네이버 지식백과에도 조율 이씨를 찾아보니 배의 씨가 여섯 개, 감이 여덟 개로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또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죠. 과연 조율시이, 조율이시, 그러니까 감이 먼저냐 배가 먼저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어떤 집은 조율시이, 그러니까 대추, 밤, 감, 배 순으로 제사상에 올리고, 또 어떤 집은 조율이시, 그러니까 대추, 밤, 배, 감 순으로 배와 감의 순서를 바꾸는 것이죠. 그럼 무엇이 맞고 그 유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전해오는 이야기를 종합해 보면 원래는 조율시이가 대세였던 모양인데 조선시대 이씨 왕조가 순서를 바꾸어 놓았대요. 왕조의 이시할 때 오얏나무 이자와 배를 의미하는 배나무 리자가 같은 음, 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조선시대 이씨 집안은 모두가 배를 감보다 앞에 놓았다는 것이고요. 물론 이씨 집안이 아닌 사람들은 감을 먼저 놓고 배를 놓은 조율시 그대로 차렸겠죠. 여러분 혹시 옛날 선비나 어르신들이 하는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바로 타인지제 왈리왈시. 이 말은 남의 집 제사에 감 놓아라 배 놓아라 하지 말라는 이야기인데요. 그 말도 여기에서 나왔다고 하죠. 아무튼 과일과 벼슬 이야기는 자식들이 잘 되길 바라는 부모의 마음이 조상을 모시는 마음에도 그대로 드러났음을 알 수가 있겠죠. 오늘은 조율시이, 조율이시의 고상한 의미와 조율시이가 맞는지 조율이시가 맞는지와 그 유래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제사를 지내면서 상을 차리더라도 그냥 차리는 것보다는 그 의미를 알고 차리는 것이 더 좋겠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꼭 부탁합니다.